경제 침체 가능성 45%. 백악관은 과연 어떻게 보고 있을까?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일부 협상이 몇 달이나 걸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대통령이 이 협상을 마무리해야 할 구체적인 시한이나 목표 일정을 갖고 있나요?
백악관은 언제나 트럼프 속도로 움직입니다. 매우 빠르죠. 대통령은 결과를 내는 걸 좋아하지만 동시에 이 거래들이 미국 노동자, 미국 제조업에 진정으로 이익이 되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모든 옵션이 열려 있으며 이 협상은 맞춤형 거래입니다. 대통령은 무역팀 전체의 협상 참여를 지시했고 스콧 베센트 장관, 케빈 해셋 경제국장, 루트닉 장관, 피터 나바로, 제임슨 그리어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골드만삭스가 경기 침체 가능성을 12개월 내 45%로 상향 조정했는데 피터 나바로는 어젯밤 침체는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대통령도 같은 입장인가요?
저는 대통령의 낙관적인 시각을 대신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규제 완화, 유가 및 식료품 가격 하락, 소비자 비용 절감 같은 변화들, 그리고 미국으로 유입되는 막대한 투자 자본들 덕분에 경제에 대한 확신이 큽니다. 대통령은 역사상 최대 규모의 감세를 기대하고 있으며 의회가 이를 추진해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